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드로잉의 저는 샴박입니다. 오늘 드로잉 잘하는 꿀팁의 주제는요, 관찰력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제가 이제 관찰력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이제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이제 블라인드 drawing을 통해서 몇 차례 이제 블라인드 drawing을 하면서 그 블라인드 drawing 했던 느낌을 살려서 다시 drawing을 하게 되면 뭔가 달라지는 대상물에 대한 어떤 관찰하는 어떤 느낌 이런 게 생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제 관찰력을 키우는 방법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리고 싶은 것들은 뭐냐면 되게 작은 것을 크게 그리는 방법이에요. 크게. 작은 것을 크게 그릴 때에 어떤 효과가 생기는지 간단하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이건 이제 작게 그릴 때는 세세하게 그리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작게 그리는 것을 우리가 이제 크게 그릴 때는 되게 자세히 그릴 수 있는 상태가 돼요. 자세히 그릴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이제 자세히 그리다 보면 작게 그릴 때는 우리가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이 표현이 되죠. 예. 그래서 표현력이 많이 길러지고요. 결국은 이 표현력이라고 하는 게 묘사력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림을 그리시면서 아, 나 정말 똑같이 그리고 싶은데, 아, 이런 거 표현 좀 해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작은 것들에서 크게 그려질수록 또는 확대가 될수록 더 많은 면들을 우리가 찾게 되고, 그것들을 그리는 훈련이 되면 작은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굉장히 좋은 묘사력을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소품은 이거예요. 자, 나뭇잎하고요. 네, 보이시죠? 네, 나뭇잎하고 마른 나뭇잎입니다. 저희 화분에서 하나 가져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나미 볼펜, 예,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누르는 거죠. 예, 요걸 꺼내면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일단 오늘 빼고요. 이게 안에 들어있을 때는 요 부분만 거의 보이기 때문에 잘 모르죠. 이렇게 빼보면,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되게 재밌는 형태죠. 그래서 두 가지의 물체를 오늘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자연물, 요거는 인공물이라고 할 수 있죠. 선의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를 놓고 그리면서, 요거를 놓고 그리면서 자세히 놓고 자세히 보고 그리는 훈련을 하는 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는데, 사실 작은 거를 크게 그릴 때 이게 처음부터 익숙하진 않아요. 처음에는 보통 이제 요만한 거를 그리게 되면 보통 요 사이즈 정도 느낌으로만 사람들이 되게 그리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되게 조그맣게 그립니다. 근데 요즘은 되게 이제 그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서 스마트폰으로 가까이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확대를 하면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하면 되세요. 예, 그래서 내가 그리고 싶은 아주 작은 물체, 조그만 뭐 손톱만한 것도 괜찮고요. 새끼손가락만한 것도 좋습니다. 아무거나 가지고 와서 내가 그리고 싶은 작은 물체 하나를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세요. 찍어서 이거를 확대를 해놓고 먼저 그려보세요. 그리고 이게 익숙해지시면 작은 물체를 놓고 육안으로도 이거를 더 자세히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자연물이기 때문에 라인의 느낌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내추럴, 아주 자연, 좀 프리하게 좀 곡선들이 많이 들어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인공물이잖아요. 형태의 drawing을 할 때 이거를 이제 확대해서 그리면서 인공물 같은 경우가 형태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직선적인 어떤 느낌, 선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의 drawing을 하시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이 작게 그리다 보면, 작게 그리시게 되면 아주 디테일한 부석 같은 입체적인 느낌들을 관찰하기가 어려운데, 크게 그리게 되면요, 요 얇은 면 하나에서도 되게 입체적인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물 같은 경우는 확대해서 우리가 그렸을 때는 조금 더 입체적인 형태의 느낌을 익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서 이제 또 확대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Continue drawing으로 할 때는요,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너무 형태를 정확하게 그리는 데만 욕심을 내실 필요는 없다. 깔끔하게 라인이 쭉 뻗어나가는 느낌 정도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눈을 믿으세요. 눈을 믿으시고요. 좀 틀리더라도 이렇게 선이 겹쳐서 나가잖아요. 이렇게 나가도 괜찮아요. 형태 라인 하나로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니니까 좀 틀려도 괜찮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너무 개의치 마시고 크게 그린다는 데 어떤 의미를 좀 두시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됐습니다. 확실히 그 나뭇잎에서 썼던 선의 느낌하고는 좀 다르죠? 인공물이기 때문에 직선들이 많이 들어가고요. 빛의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잡을 때도 라인들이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확대해서 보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로 일자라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라인이 좀 자연스럽죠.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많이 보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인공물과 자연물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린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선의 다양한 맛을 좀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보여드린 거고요. 작은 것들을 이렇게 확대해서 그릴 때 분명히 이렇게 봤을 때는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관찰력이 좋아지고, 관찰력이 좋아지면 자세히 보게 되고, 자세히 본 만큼 많이 그리게 되고요. 많이 그리는 만큼 묘사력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관계를 보여드린 겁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오늘 또 좋은 꿈 꾸시고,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드로잉의 샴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